정말 이렇게 눈물이 납니다. 예, 내가 트레킹을 떠난 지 이제 안나푸르나 여기가 9일째 접어들어서 3월 28일인가. 근데 힘들어서 그런 것이 아니고 이렇게 이 먼 길을 오면서 자꾸 생각이 많이 나요. 자꾸 생각이 많이 나요. 9일째 와서 내가 해발 4,450m 초롱 패디라는 곳이야. 초롱이라는 산이 있고 이게 패디라는 것은 기슭이라는 것 같아요. 기슭. 초롱 기슭. 초롱이라는 산 기슭이 4,450m. 이 나라에서는 4,000m가 기슭 정도밖에 안 된단 말이죠.
히말라야 안나푸르나에서 이렇게 내 인생 사는 것도 가만 생각해보니까 기속도 기속도 아닌 내 인생이 뭘 그렇게 아웅다웅하면서 살려고 했었던지 참 많이 후회가 돼요. 이렇게 바깥에서 또 한바탕 울고 이제 혼자 조용히 이렇게 들어왔어요. 아, 자꾸 뭐 흐르는 눈물이 아니지 주먹으로 이렇게 닦아도 그러지만 그 마음속으로 흐르는 눈물을 막을 길이 없어서 그냥 혼자 조용히 혼자의 시간을 가지러 들어온 거예요. 지금 28일 오후 한 점심을 먹고 난 지 한 2시간 됐으니까 오후 한 3, 4시쯤 됐어요. 4시쯤. 내일이 이제 마지막 고비예요. 열흘째 되는 날이 마지막 이제 초롱 패스라고 해서 해발 5,400m를 이제 넘어가야 돼요. 이제 넘어가면은 이제 가는 동안이 굉장히 지금까지 오는 동안이 굉장히 힘들었었어요. 방콕을 거쳐서 카트만두 해서 뭐 편지 사는가 뭐 거기서부터 차를 타고 또 어디 뭐 참전가 어디까지 와서 차 타고 오는 것도 굉장히 위험해요, 이거. 근데 거기서 걸어오는 길은 더더욱 위험하고 계속 오르막이고 걸어오는 길도 너무너무 힘들었지만 힘든 과정 속에서 생각하는 것이 다 참 많이 힘들었어요. 지금 이것이 이제 서울에서 집에서 싸온 이제 이거 백인데 이게 온갖 잡도선 이게 이것이 요 안에 들어있다가 이거 나온 거예요. 요 안에 들어있다가 이거는 벌써 마누라가 이제 싸준 거예요. 다 이거 마누라가 싸준 거. 근데 벌써 그동안에 열흘 동안 그냥 갈아입지도 못하고 그냥 그대로. 이거는 이게 잠잘 때 신는 수면 양말인데 이것도 마누라가 챙겨주더라고. 이게 없으면 안 돼요. 그렇게 안 같지만 없으면 발이 추워서 잠이 안 와. 이거 굉장히 비싼 건데 이거 침낭인데 이것도 이번에 오는데 이왕이면 좋은 거 사지 비싼 거 샀어. 다 끄집낼 수가 없는데 이것도 이제 목양말인데 혹시나 추우면 드시느라고 이것까지 챙겨줬거든. 쓸데없는 군사를 뜬 것 같지만, 한 집안의 가장으로서, 한 아내의 제아비로서, 또 두 아들, 또 며느리, 손녀 다 생각하면서 이 고개를 넘어갑니다. 다 우리가 살아가는 길들이 다 고행이고 힘들어요. 겉으로야 희덕거리고 성질도 내고 마누라 그러대 이번에 갔다 오면서 딱 하나 좀 성질 부리는 것만 좀 죽여갖고 오라고. 성질 부리면서 살았어요. 그렇게 살긴 살았지만 그것도 내 나름으로서는 한 가정을 이루가기 위해서 했던 짓이긴 해요. 변명을 굳이 한다면 내 아내가 신신당부한 거니까 하여튼 성질은 죽여서 가보도록 할 거예요. 어쩌면 이번에 가면은 하는 사업도 자꾸 줄여갈는지도 모르겠어요. 하다 보니까 현상 유지를 해야 되니 자꾸 다그쳐 나갈 수밖에 없었단 말이지. 이게 이제 아니 이제 그것도 이제 다 좀 꺼내보고 싶은데 라면 아직 안 라면 너무 우리 사무소에 김사무장 부인이 그것도 챙겨주는 것 같다. 참 이 무거운 이 카메라에 많은 영상을 찍어가지고 갑니다. 많은 영상. 이거 내가 지금 지쳐가지고 이렇게 아주 아주 코피 터지는 장면. 이번에 그래도 오상수라는 친구가 나하고 동행을 해줘서 참 고맙고 참 지금 위로가 돼요. 또 내가 지금 하루 이제 몸도 지쳤고 마음도 지쳤고 또 극복해내가는 과정이어서 말 앞뒤가 서두가 막 연결도 안 되고 하지만 그래서 아, 이렇게 힘들게 한 고개를 넘어가는구나, 이렇게 이해해 줬으면 좋겠어요. 이 고산을 넘어가는 게 참 쉽지 않네요. 어려워요. 머리도 아프고, 응? 감기기도 있고, 그리고 힘이 너무 들어. 힘이.
예, 그래도 이제 이 고개를 넘어가는 거 딱 하룻밤 남았습니다. 고개 잘 넘어서 돌아가겠습니다. 돌아가겠습니다.